안녕하세요. 그럼 그, 그 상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잘라주세요. 잘랐어요.
그게 뭐예요?
상어인데요.
어떻게 상어예요?
그 무지개처럼 상어예요.
상어가 무지개예요?
네.
그 상어예요?
근데 상어가 좀,
어, 기적이다.
<laughs>
입이랑 코랑 그런 거 한번 그려볼까?
상어 입, 코, 코 그려주세요.
네. 안, 안, 됐다. 아, 잡아주지 마. 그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, 키우고,
뭐예요?
머리카락이야?
어, 됐다. 여기 또?
무슨 하란 모습 같지 않아? 다 있어요?
네.
안녕 한번 해볼까?
안녕.